한국인들은 유독 깔끔하다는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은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들에 의해 더욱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특히 패스트푸드점을 보면 그 차이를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독일의 한 맥도날드 매장을 보면 이곳이 음식점이 맞는지 의문이 들죠. 더 놀라운 점은 영상을 공유한 외국인이 특별한 사건 없이 독일의 맥도날드는 단순히 글을 남겼다는 사실입니다. 폭동이나 도둑이 나타난 게 아니라 그저 평범한 맥도날드 매장이라는 사실이 더 충격적이죠. 댓글창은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매장이 이런 상태라면 화장실은 어떨지. 이곳은 미국 캘리포니아일 수도 아니면 브라질, 스페인일 수도 있겠죠. 스페인에서는 이런 매장을 많이 봤거든요. 미안하지만 영국일 수도 있고요. 혹시 전 세계 맥도날드가 다 이런 상태인가요? 논란은 점점 격화되었고 해당 영상은 글로벌 커뮤니티에 전파되어 패스트푸드점에서 음식을 먹고 나서 치워야 하는지에 대한 뜨거운 논의가 시작되었습니다. 대부분의 패스트푸드점은 셀프서비스가 기본입니다. 고객이 직접 식판을 정리하고 쓰레기를 버리는 방식이죠. 하지만 이 논란이 커진 이유는 많은 사람들이 음식을 먹은 자리에서 치우지 않는 현실 때문이었습니다. 게시물에는 미국을 포함한 여러 나라의 네티즌들이 경험담을 남기며 논쟁을 이어갔습니다. 미국 맥도날드에서 직원이 테이블을 치우는 걸 본 적이 있나요? 적어도 10년 동안은 못 봤네요. 제대로 쓰레기를 버려도 노숙자들이 쓰레기통을 엎어놓고 테이블 위에는 탄산음료가 쏟아져 있고 버거 포장지와 케첩이 널려 있죠. 아무도 치우려 하지 않습니다. 브라질에서 패스트푸드점은 정말 마지막 선택이에요. 테이블은 쓰레기로 가득 차 있고 이런 행동은 무례하고 경솔하다고 생각합니다. 미국과 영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패스트푸드점은 필요에 의해 가지만 결코 유쾌한 경험은 아닙니다. 프랑스도 그렇죠. 직원도 손님도 아무도 치우지 않아요. 내가 돈을 내고 음식을 먹었으면 내가 쓰레기를 치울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패스트푸드점은 음식을 먹으러 가는 곳이지 청소하러 가는 곳은 아니니까요. 이와 같은 반응들이 쏟아졌고 유럽과 미국에서는 패스트푸드점이 지저분한 공간으로 인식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논란 속에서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들은 전혀 다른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국의 패스트푸드점은 매우 다른 느낌이었어요. 모두가 깨끗하게 뒷정리를 하고 나가는 모습을 보고 저도 따라하게 되었죠. 그 모습이 기분 좋게 느껴져서 미국에 돌아와서도 이 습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만여 개의 매장을 운영하는 맥도날드는 같은 운영 매뉴얼을 사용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국인들은 한국의 맥도날드가 다르다고 말합니다. 왜 그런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한국인들의 탁월한 시민의식 때문입니다. 앞서 언급된 해외 커뮤니티의 논란에서도 볼 수 있듯이 해외의 패스트푸드점도 기본적으로 셀프서비스 정책을 따릅니다. 그러나 문제는 치우려고 해도 지저분한 환경과 사람들이 치우지 않는 것이 자연스러운 분위기 때문이죠. 반면 한국에서는 패스트푸드점에서조차 쓰레기 분리수거 문화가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 외국에서는 음식을 먹은 후 자리를 치우지 않고 그냥 가는 경우가 많고 치우려고 해도 지저분한 쓰레기통 때문에 의미가 없게 느껴지죠. 그러나 한국에서는 재활용뿐만 아니라 음식물 쓰레기까지 철저히 분리하여 버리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한국의 패스트푸드점에서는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모든 손님들이 깔끔하게 매장을 떠납니다. 그래서 해외에서는 패스트푸드점이 간단히 식사를 하거나 시간을 보내기 위한 장소로 여겨지지만 한국을 찾은 해외 관광객들은 한국의 패스트푸드점이 얼마나 인상 깊었는지에 대해 감동을 표현합니다. 해외 커뮤니티에서 한국의 패스트푸드점을 방문한 후 감동적인 후기가 화제를 모은 적도 있죠. 한 외국인은 한국 여행 중 가장 충격적인 순간을 맥도날드에서 경험했다고 전했어요. 서울을 관광하던 중 새벽 1시에 찾은 맥도날드에서 그는 그곳이 진짜 맥도날드인지 의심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일반적인 미국이나 유럽의 맥도날드라면 그 시간에 취객들이 소리를 지르거나 난동을 부리거나 노숙자들이 쓰레기통을 뒤지거나 자리를 차지하고 있을 텐데 한국의 맥도날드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깨끗하고 조용하며 심지어 우아하기까지 했죠. 내부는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었고 손님들은 차분하게 음식을 먹거나 폰을 보고 있었어요. 테이블은 깨끗하고 나는 편안하게 커피를 마시며 친구를 기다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국 여행을 계획하는 친구들에게 꼭 말해주고 싶어요. 한국에서 패스트푸드점에 대한 걱정은 할 필요 없다고. 오히려 깨끗한 환경, 친절한 서비스, 그리고 안전함을 경험할 수 있다고요. 그녀는 한국에서 모든 패스트푸드점을 방문하면서 동일한 경험을 했고, 한국의 패스트푸드점들이 고급스러울 뿐만 아니라 깨끗함까지 갖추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 사실 한국의 패스트푸드점들이 이렇게 청결한 이유는 시민들의 높은 뒷정리 습관 덕분이기도 하지만 매장을 관리하는 직원들의 위생의식도 다른 나라에 비해 상당히 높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한국의 청결한 환경이 전 세계에 널리 알려지면서 이를 왜곡하려는 시도도 있었습니다. 과거 일본에서는 한국을 비방하기 위해 한국어 간판을 조작한 사진이 유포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해당 사진은 맥도날드 매장 주변의 거리가 쓰레기로 가득 차 있고 건물에는 한글 간판이 붙어있는 모습이 담겨 있었죠. 모든 보리밥 냉면이라고 적힌 간판을 보면 분명 한국의 길거리 같지만 네티즌들이 밝혀낸 진실은 이 사진이 일본 시부야에서 축제가 끝난 아침에 찍은 것으로 누군가가 이를 합성하여 한국의 더러운 이미지를 만들어낸 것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진의 원본과 합성본은 커뮤니티에서 빠르게 퍼졌고 많은 해외 네티즌들이 분노하며 댓글을 달기도 했습니다. 한국은 다른 나라들보다도 분리수거에 대한 노력이 뛰어난 나라입니다. 길거리에서 쓰레기통을 찾아볼 수 없지만 사람들은 자신의 쓰레기를 가방이나 주머니에 넣어 집에서 처리하는 문화가 자연스럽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들은 이런 점에서 큰 감동을 받는다고 합니다. 한국의 깨끗함은 단순히 환경을 아름답게 꾸미는 결과가 아니라 시민들의 철저한 의식과 문화에서 비롯된 것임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한국만의 특별한 문화가 더 널리 알려지고 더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의 아름다움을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셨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